캐나다 정보국이 있어요. 보안정보국 CSIS. 이미 수년 전부터 외국 세력, 특히 중국 정부가요, 캐나다 정치에 간섭하려는 움직임을 경고를 했습니다. 실제로 2019년하고 2021년 연방선거를 거치면서요, 이런 의혹이 있었어요. 중국의 우호적인 특정 후보들을 지원을 했다, 간접적 영향력을 행사했다는 구체적인 정황이 발견되고 이게 보도가 나오면서 캐나다에서는 진짜 발칵 뒤집혔었어요. 그래서 그때 실제로 실명도 거론이 되고, 되게 재밌는 게 정부에서 굉장히 많이 제약을 줬습니다. 지자체에 있는 시의원, 구의원 이건 안 되고 연방 국회의원에 한해서만 조사를 해라. 그리고요, 되게 재밌는 게 국가 안보라는 이유로 수많은 자료들을 비공개 처리를 했어요. 여전히 불투명한 거예요. 그러면서 약간 흐지부지 됐는데, 지금 최근에 캐나다에서 제가 얼마 전에 에피소드 만들었지만 선거가 있었잖아요. 근데 2025년 2월, 올해 2월에 캐나다 연방기관이요, 중국계 위챗이라는 계정 아시죠? 위챗이라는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통해서 자유당 리더 후보였던 마크 카니를 겨냥한 허위 정보 유포 작전이 확인됐다고 발표를 대대적으로 했어요.